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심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도 목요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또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어지는 말씀 같이 보면서 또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이제 살펴봤듯이 헤롯이 야고보를 죽이게 되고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기뻐하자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를 잡아서 죽이려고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였고요, 수장이었고요, 또 그 당시 목회하던 목회자였는데 이 베드로를 잡아서 더 많은 또 유대인들의 기쁨을 사고 환심을 사려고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4절에 보니까 정말로 철통같이 이 베드로를 감옥에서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이미 두 번이나 사도행전 4장과 5장에서 두 번이나 베드로를 감옥에 가뒀다가 이 베드로가 나오게 되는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예전에 두 번의 탈옥의 사건을 이 헤롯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말 어떻게 해서라도 베드로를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고 죽이려고 이렇게 철통같이 했는데, 오늘 보니까 군인 4명이서 성경 거기 보면은 이 4명이 4교대로 해서 이렇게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팔에는 두 쇠사슬을 채워서 다른 사람의 또 팔에 사슬을 같이 함께 채워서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6절에도 보니까 밤에 잘 때에도 두 군인들 사이에 그 틈에서 자게끔 했습니다. 정말로 베드로를 너무 아주 이렇게 지독하게 감시하고 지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밖에 나오게 되면 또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또 두 명이 지키고 있고, 이거 사실 이 내용을 지금 누가가 왜 기록하고 있냐면은 이게 정말로 지금 가능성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하나도 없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이게 지상도 아니고 지하에 있는 감옥입니다. 또 다음날 사형을 당하는 이런 사형수들을 이 당시에는 지하 감옥에 가두기, 깊은 곳에 가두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로 베드로가 이제는 빠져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고 일도 없고 이제 하루만 더 지나면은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7절부터 우리가 이제 좀 주목해서 보려고 하는데, 7절에 보니까 어떤 단어로 시작하고 있냐면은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여기서 이 홀연히가 갑자기라는 뜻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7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 사실 지금 이 우리가 갖고 있는 한글 성경에는 빠진 단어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원어 성경에는 지금 한 단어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바로 이런 단어인데요. 지금부터, 그러나 지금부터 보라. 할렐루야. 그러나 지금부터 보라. 이 단어가 지금 앞에 있는 거예요. 홀연히 앞에 한 말이 더 있는데, 그러나 지금부터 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베드로는 지금 다 끝난 상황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정말 죽기 일보 직전에 절체절명의 그런 위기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단어, 이러한 모든 상황을 한순간에 다 뒤엎어버리는 말이 있는 단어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그러나 지금부터 보라. 할렐루야. 뭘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봐라. 너 다 끝났다고 생각할 때, 그러나 그때 지금부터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일하심을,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너가 마지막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면은 오늘 말씀처럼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마지막 순간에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아니다, 끝이 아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부터 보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능력을 보게 되면은, 함께 하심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 오늘 이 베드로처럼 천사를 보내셔서 다 이렇게 열리게 하시고 풀리게 하시고 나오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 첫 번째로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내 인생이 앞뒤 좌우로 사방으로 다 막히고 절벽 끝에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끝났다는 생각이 들 때, 눈앞이 캄캄해지고 머리가 새하얘지면서 아, 난 정말 이제 다 끝났구나 하는 그때에 오늘 이 말씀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끝이 아니다. 지금부터 보라. 다 끝났다고 생각될 때, 답이 없다고 생각이 들 때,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게 되면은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어떤 책을 보니까 사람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부터 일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런 내용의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마지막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작이라는 거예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베드로가, 자, 이제 다시 말씀을 볼 텐데 우리 7절 한번 더 보겠습니다. 7절 말씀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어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자, 지금 베드로가 어떻게 하고 있죠? 깊은 잠에 자고 있어요. 천사가 와서 쳐서 깨울 정도로 매우 깊은 잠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내가 내일 이제 처형당해서 목이 베어서 죽게 되는데 처형당하기 하루 전날 밤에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을까? 잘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마 저 같으면 못 잘 것 같아요. 게다가 지금 감옥에 갇힌 지 한 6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그동안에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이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하고 신문을 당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얼마나 많이 지금 핍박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많이 지쳐있고 힘든 상황인데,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렇게 또 전날 밤이잖아요. 이제 하루 전날인데 깊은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은, 극심한 스트레스가 있다면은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몸이 불편하고 마음이 불편하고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있으면은 깊은 잠에는 자지 못하고 자다가 또 깨다가 아니면 잠도 아예 못 자거나 이런 상황이 될 텐데, 오늘 지금 본문에서는 베드로가 깊은 잠에 들어서 천사가 쳐서 깨울 정도로 그런 잠을 자고 있다. 왜 이런 기록을 했을까? 왜 누가는 지금 베드로가 이렇게 깊은 잠을 자고 있다는 내용을 굳이 기록했을까? 어떤 목사님은 베드로가 정말 다 이제 주님께 내 모든 걸 맡기고 아주 평안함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렇게 깊은 잠을 잤다, 그런 내용의 글을 본 적이 있는데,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잠잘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잠잘 때 어떻게 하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 있나요? 내가 잠자고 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면서 자는 거잖아요. 다시 말하면은 지금 여기서 성경에서 정말로 누가가 말하고 싶은 것은 베드로가 깊은 잠을 잤다, 깊은 잠을 잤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상황 가운데서 베드로가 깊은 잠을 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한 게 없다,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오늘 여기서 베드로가 탈옥할 수 있게 된 것은 베드로가 한 게 아무것도 없다. 그냥 잠만 잔 것밖에 없는데 전부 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다 나오게 하시고 쇠사슬도 풀리게 하시고 그 모든 나올 수 있는 환경을 주장해 주신 분이 누구시다? 베드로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바로 이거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잠자고 있을 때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중에 그래서 베드로가 나와서 뭐라고 해요? 이게 지금 꿈인지 생신지 내가 헷갈릴 정도로 난 한 게 없는데, 난 잔 거밖에 없는데 나와보니까 다 내가 감옥에서 풀려있고 나와있고 이렇게 해방되어 있는 것을 보고 너무 놀라잖아요. 나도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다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가 막힌 타이밍에 전날 밤에, 죽기 바로 하루 전날 밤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전부 다 하셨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놀라운 그 타이밍에 적절한 순간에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가 이렇게 완전하게 아무것도 한 게 없지만 전부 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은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때를 신뢰하고 기다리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기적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베드로가 이제 나와서 어떻게 합니까? 추록해서 성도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서 문을 두드렸는데 그때 이제 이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제 누구냐고 물어보니까 나 베드로다 이랬더니 이 여자애가 너무 놀래가지고 기쁘고 문을 열어주고 갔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기쁘고 당황하고 놀란 나머지 문을 닫고 그대로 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가서, 성도들에게 가서, 모여있는 성도들에게 가서 베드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했더니 그때 반응이 뭐예요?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너가 미쳤구나. 너가 지금 헛소리 하는구나 이랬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참말입니다. 제가 진짜 베드로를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아니다. 베드로가 아니라 천사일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함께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왜 분명히 5절에 보면은 다 같이 모여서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하는데, 우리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자, 여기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는지는 무슨 내용인지는 나와 있지가 않는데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제가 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만약에 하나님 베드로를 살려주세요, 감옥에서 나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면은 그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그렇게 말했을 때, 아, 우리의 기도에 응답받았구나, 베드로가 살아났구나, 풀려났구나 이렇게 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이들의 반응이 뭐예요? 네가 미쳤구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살려달라고 기도했을 때, 그리고 그거의 기도에 대한 응답을 소식을 들었는데 왜 네가 미쳤구나, 너가 잘못 말했구나 이렇게 말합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물론 정확하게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여기서 지금 이 간절히 기도했다. 이 간절히가요, 누가가 지금 이 간절히라는 단어를 사용했잖아요. 근데 이 단어를요, 한 번 더 쓴 적이 있어요. 그게 어딘지 아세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할 때, 그때 간절히 기도하셨다는 내용을 누가가 다시 한번 이 간절히라는 단어를 또 쓰고 있는데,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던 모습이 지금과 같다는 거예요. 이 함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했던 모습과 그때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 간절히라는 단어를 거기서도 똑같이 쓴 겁니다. 우리 누가복음 22장 42절 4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죠? 이 잔을 제게서 피해 거두어 달라고. 그러나 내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유추할 수가 있죠. 누가의 의도가 있는데, 아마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아마 기도할 때 이렇게 했을 거라는 것이죠. 베드로를 살려달라고 물론 기도했겠죠. 그러나 우리의 뜻대로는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뜻이면 살려주시고, 아니라면은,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은요, 베드로가 그 옥에서 끝까지 믿음 변치 않고 포기하지 않고 변절되지 않고, 예전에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한 적이 있잖아요. 과거에 세 번이나 모른다고 한 적이 있잖아요. 그때처럼 그러지 말고 이번에는 끝까지 예수님 끝까지 믿고 붙잡고 복음 전하다가 감옥 안에서 순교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나 우리 뜻대로 하지 마시고, 우리는 살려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만약 그게 아니라면, 여기까지라면은요, 하나님의 뜻이 여기까지라면은요, 베드로가 옥 안에서 예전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안 좋은 모습 보이지 말고, 정말 우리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처럼, 누구에게 다 본이 되는 사람처럼 끝까지 복음 전하다가, 예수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러지 말고 복음 잘 전하다가 다음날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순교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런 반응이 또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제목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 물질, 수많은 너무나 많은 것이 있잖아요. 없습니까? <laughs> 간절하게 기도하신 제목 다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간절하게 기도하되 아버지, 오늘 이 예루살렘의 교회에 모인 성도들처럼 예수님처럼 제 뜻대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뜻이 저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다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내용 아닙니까? 하늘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인생이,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가, 우리 사업장이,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계획하신 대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고 그렇게 인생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오늘 세 가지 나눴죠. 내 인생의 마지막 끝이라고 할 때가 아니다. 그때 이제, 그러나 이제 보라. 하나님의 시작과 역사하심과 일하심을 봐야 되고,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잠자고 있을 때도 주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셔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 간절히 기도하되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나눴는데 오늘도 이것을 마음판에 새기고 같이 기도할 때에 또 주님께서 크신 은혜와 복으로 오늘 한날 가운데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